오늘은 닭가슴살 넣어가지고 햄버거 이렇게 되나 뭐 그거 샌드위치나 그런 걸 만들어보자.
샌드위치. 음,
자, 닭가슴살에다가 후추가루를 살살 뿌려준다. 뭘 먹든 간에 몸에 좋은 거는 다 넣어가 먹어야 돼. 자, 양파 가루를 살살 뿌려주고, 닭가슴살 이거 갖고 샌드위치인가 뭔가 이거 뭐 빵에 이거 뭐 맛있겠다.
음, 음.
고기 기름기 없고 막 빵 한 개, 햄버거 한 개 뭐 이런 거 먹으면 막 엄청나게 막 칼로리가 높다는데 요렇게 해서 먹으면
다이어트식이지.
다이어트식이겠다. 자, 양파가루 요 뒤에도 좀 뿌려주자.
음,
기름 없어도 뭐 닭가슴살이 잘 익네.
음,
노릇노릇 맛있게 굽히고 있습니다. 배도 고픈데 빨리 그 칼국수 끝내보자. 간도 들어가고는. <laughs> 너무 빨리 안 익으니까 뚜껑을 살짝 닫아주자. 조금만. 그래야 금방 안 익겠네. 네, 우리 오늘 양꼬치 만나고로 양꼬치 잘 지내니까 이거 좀 해볼까.
음,
요거 좀 이어가 해볼까.
음.
그러면은 양꼬치 맛이 날라나? 이거 본대가 맛있는 거니까 뭐 맛있겠지.
아무거나 넣으면 다 맛있겠지. 양꼬치 소스 맛있는데.
이게 이 분말 자체가 되게 맛있더라고.
음. 양꼬치에만 넣으면 법이 남았지.
그렇지. 양꼬치만 뭐 말고였나. 뭐 맛있게 어디든지 이어갖고 맛있게 먹으면 되지. 됐다. 거기 다 익었고, 그다음에 있는 빵에다가 이어보자. 닭가슴살을 올리고, 어우, 냄새 좋다. 양꼬치 맛이 나네. 냄새가. 자, 야채를 됐다. 오늘은 양배추 없으니까 우리 그냥 그 뭐야, 그 케일 잎 있는 걸로 케일로 하자.
양배추 조금 있는데.
아, 그래. 뭐 조금 요거 또 넣자. 양배추 조금 있는 거 요거 하고, 양배추 많이 없으니까 있는 그대로 해갖고 하자. 그 다음에 파프리카 있으니까 요거 넣고, 그 다음에 양배추 요거밖에 안 남았네. 집에 있는 게 이거 다네. 소스는 뭐 아까 마요네즈하고 막 케찹하고 섞어놓은 거 있었어. 그거를 쫙 발랐고. 저 뭐 보기에는 좀 그래도 맛은 대박 맛입니다. 맛있어.
맛있다. 이거 양꼬치 시즈닝 이거 진짜 맛있네.